안녕하십니까. 네, 우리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주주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반가워요. 네, 천 대표입니다. 자, 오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아따 참, 네, 이 종목 제가 옛날부터 많이 관심이 있던 종목인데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자, 이 친구 오늘 또 시세를 한번 받았어요. 그쵸? 자, 칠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그냥 사 퍼센트 시가에서 그냥 이제 똑같이 십자형 도지형 캔들 나오면서 마무리가 된 모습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많은 식구분들이 여기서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 추매해야 되나? 매수해야 되나? 뭐 여러 가지 고민을 좀 하고 계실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첫 번째는 왜, 그리고 두 번째는 전망, 또 세 번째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요 세 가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볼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구독과 좋아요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짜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 여러분. 네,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또 영상을 항상 공부한다는 마음으로 끝까지 봐주시면 참 좋다 말씀드리면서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여러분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어떤 기업인지 지금 제 영상 보시면서 모르시는 분들은 거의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보시면 동사는 종속회사, 자, 고도의 뭐 이렇게 샬라샬라 하면서 우주 발사체, 위성 시스템, 뭐 이렇게, 그 다음에 자주포, 장갑차 이런 거 얘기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 우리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결론적으로 딱 얘기하면 우리가 방위산업, 즉 방위산업 방산 관련주라고 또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친구가 솔직히 오늘 오르면서 이 친구뿐만 아니죠, 여러분. 현대로템, 또 우리 엘아이지 넥스원 등 이 방산 업체가 몇 개 있습니다. 오늘 이 친구들이 다 상승을 했죠. 다 상승했습니다. 왜 올랐습니까, 여러분? 자, 보면 요거 때문이죠. 네, 아이고, 요건 옛날 뉴스고, 자, 이거죠, 여러분. 이 백삼십 미터의 거리에서 건물세 여덟 발. 자, 어쨌든 진짜 트럼프 대통령이 어, 저 요단강 건널 뻔했습니다. 진짜로 돌아가실 뻔했어요, 이 할배가. 자, 이 할배가 근데 이제 살아가지고 여기서, 와, 이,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 이제 총 맞았죠. 맞아가지고 이제 일어납니다. 일어나가지고, 자, 손 한번 대니까 난리 났죠, 뒤에 사람들. 이 트럼프가 이제 파이트 파이트 하니까 이 밑에 뒤에 사람들 전부 다 유에스에이 유에스에이 그러면서 아주 진짜 지금 사기가 끌어올랐어요. 전쟁터에서 장수가 진짜로 뭐 한번 뭐 진짜 뭘 하나 보여주듯이, 옛날에 마치 관우가 저기 이제 적장에 목을 베고 가지고 술을 한 잔 먹으니까 사람들이 난리 난 것처럼 이 지금 난리 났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지지율이 올랐다 이겁니다. 자, 근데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이 올랐는데 왜 우리나라 방위산업 관련주가 올랐냐? 이걸 한번 보면 되죠, 여러분. 공약을 보면 되잖아요. 자, 외교 안보 공약을 보면 됩니다. 이쪽이 트럼프입니다. 이쪽이. 자, 보시면 네, 고립주의, 그리고 동맹 비용 역할 압박. 이게 뭔 말이냐면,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전 대, 어, 전 대통령이죠. 지금 대선 후보고.
이 사람이 이 옛날부터 솔직히 그랬잖아요. 우리나라가 누구 한국 지켜주니까 돈을 좀 더 더 줘야 되지 않겠나? 우리나라 자국민들이 너희 나라를 지, 솔직히 지켜주는데 어, 돈을 더 받아야겠다. 이것도 있고, 그리고 너희가 우리랑 동맹이니까 너희가 우리랑 같이 잘 해보려면 너희도 뭔가 좀 해야 되지 않겠나, 일을. 이런 입장이에요. 이해되셨죠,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네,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닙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공약이. 원래는 뭐 이제 오바마나 이제 바이든 대통령 같은 경우는 우리 동맹이니까 야 이거 같이 한번 해보자 이런 입장이었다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어 요겁니다. 진짜로 우리 동맹이고 너희 이거랑 같이 해야 되니까 너희 어 뭐라도 좀 해 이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우리 회사도 마찬가지죠. 무슨 어디 저 어, 상사가 우리 같이 프로젝트 할 거니까 같이 너도 들어와 해 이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네, 어쨌든 근데 결론적으로 이런 내용이 나오다 보니까 그러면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자주국방을 우리가 당연히 신경을 써야 된다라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방산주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제가 요거에 사진 처음에 갖고 왔는데 여러분, 자 이거 이런 것도 문제죠. 일단 휴전 협상 우크라이나한테 트럼프 도람프가 우리 또 얘기했습니다. 너희 휴전 안 하면은 너희 지원 안 할 거야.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랑 전쟁 작작하고 이제 끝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얘기하고, 심지어 옛날에는 김정은이랑 트럼프랑 우리 정말로 네 이렇게 또 한번 친하게 지낸 적 있죠. 여러분 이 사진 보세요. 이거 아, 얼마나 이 지금 눈빛이 눈에서 하트가 뿅뿅 나오고 있죠, 진짜로. 그러니까 이 여러분 정말 이 우리나라 방위산업, 자주국방, 자체 뭐 핵무장 이런 것까지 얘기가 나오면서 우리나라를 조금 더 스스로가 이제 관심을 많이 갖고 있다. 이걸 지켜야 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방산 관련주들이 다 오른다. 자, 그럼 전망 어떻습니까, 여러분? 전망 저는 더 갈 거라고 봐요. 왜냐? 여러분이 보기에 솔직히 이게 자, 이거 여러분, 여러분들이 보기에 이거 지금 잠깐 하고 끝날 것 같습니까? 이 지지율이 진짜 잠깐 반짝이고 끝날 것 같아요. 지금 이 뒤에 사람들 보이십니까, 여러분? 이 사람들 얼마나 감동 먹었겠어요, 진짜. 네. 어, 가슴이 뜨거워졌을걸요, 완전. 그럼 여러분 솔직히 네, 더 갈 수밖에 없다. 조금 더 지켜보는 거 아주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시겠죠? 그럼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 오케이, 트럼프 대통령 오케이, 다 알겠어. 그러면 내가 이 주식을 나는 얼마를 보고 어떻게 팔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 것인가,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이걸 잘해야 돼요. 정말 이걸 잘해야지 우리가 돈을 벌고 나옵니다. 그래서 즉 대응을 잘 해야 된다. 제가 삼 번에 아까 대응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대응을 잘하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기준은 바로 이겁니다. 기준가.
우리가 위로는 목표가, 또 아래로는 뭐 손절가, 매도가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기준가를 알아야지 정확히 내가 얼마에 팔고 얼마에 보고 이런 대응을 해서 돈을 벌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쵸? 자, 그 기준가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제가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 제가 사용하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입니다. 여기 이제 어 문자바다 보이시고 제 이름 석자 이렇게 딱 보이실 겁니다. 천우성이 보이시고, 자, 여기 보시면 실제 인터넷입니다, 여러분. 뭐 포토샵이나 조작 이런 게 없는 실제 인터넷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천대표 스윙 추천 종목이라 그래서 제가 종목을 하나 드렸어요. 자, 종목명 필옵틱스고 언제 드렸냐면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 아침 여덟 시 오십 분에 장 시작 전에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매수가 구천칠백오십 원에 구천팔백 원 잡으시라고, 자, 목표가는 별도 연락시까지 홀딩하시라 말씀드리고, 자, 좋은 아침입니다. 금일 장 시작하면 필옵틱스 위에 말씀드린 매수 금액으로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큰 돈 들어오는 신호 떴으니 꼭 매수하시고 같이 지켜보겠습니다. 타점 신호 발생 시 또 문자 드리겠습니다. 라고 필옵틱스 저한테 이제, 어, 저랑 소통하고 있는 저희 삼백이십이 분의 식구분들에게 제가 문자를 드렸습니다. 여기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필옵틱스를 드려가지고 이월 이십일일에 장 시작 전에 구천칠백오십 원, 구천팔백 원, 이게 가장 핵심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왜 이 가격대에 이 날짜에 왜 천 대표가 문자를 줬나 라고 그걸 여러분이 생각하셔야 돼요. 자, 제가 그러면 필옵틱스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옵틱스. 자, 이제 여기 방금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월 이십일일 이 언젠지 여러분이 보셔야겠죠. 자, 이월 이십일일 어, 요렇게. 자, 여기 보시면 이월 이십일일 수요일 제가 시가가 구천팔백 원이었어요. 근데 저가가 구천칠백오십 원이었어요. 정확히 제가 구천칠백오십 원에서 구천팔백 원 사이에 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진짜 매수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진짜 쭉 같이 지켜보자고 해서 얼마까지 갔습니까, 여러분? 삼만 칠천칠백오십 원까지 갔어요. 진짜 여러분, 그러면 제가 공유드린 시점부터 삼만 칠천칠백오십 원까지는 아니고 삼만 칠천 원까지만 보겠습니다. 깔끔하게 제가 삼만 칠천 원까지 얘기했거든요. 그러면 수익률이 몇 퍼센트 나오는지 여기 보이십니까? 지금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여러분. 자, 이백칠십구 퍼센트, 즉 이백팔십 퍼센트 수익률이 나왔어요. 자, 그러니까 천만 원 넣으면 이천팔백만 원이라는 수익이에요. 진짜로. 이렇게 수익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 자, 그거에 대해서 설명드리냐면, 제가 지금 여기 다시 이월 이십일일에 구천칠백오십 원에 구천팔백 원 얘기했어요. 이거 말씀드린 이유가 제가 여기 문자에 이렇게 얘기했어요. 큰 돈 들어오는 신호가 떴으니까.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저한테 매수 추매 타점이라고 해서 매도 타점 이런 식으로 차트에 뜨는 거, 제 차트에 뜨는 거 보이실 겁니다.
지금 그래서 여기 까만색 화살표 두 개가 뭡니까? 매수, 즉 추매, 돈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사실 누구 돈인지는 그것까지는 측정할 수 당연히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얼마 이상 돈이 들어오면 저한테는 이렇게 신호 감지 이렇게 뜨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까만색 화살표 떴죠. 떠가지고 제가 바로 여러분한테 문자를 드렸어요. 문자를 드려가지고 어? 한번 이전에도 뜨는 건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이전에는 뭐 저 그냥 혼자 했어요. 근데 이전에 딱 추후에 딱 뜨니까는 어? 화살표 떴네? 이거 잘하면은 가겠는데? 라고 제가 문자를 드렸고 이날 거의 상한가 근접했죠. 고가만 이십팔 퍼센트 올랐어요. 이십팔 퍼센트. 자, 그리고 쭉쭉 시간 지나서 두 달 지나서 한 두 달도 아니죠. 네, 한 일 개월 하고 거의 한 반 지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삼만 칠천칠백오십 원까지 올랐어요. 자, 그러면 필옵틱스 삼만 칠천 요렇게 이 고점에 올라갔을 때 당연히 이건 뭐 제가 연락 안 드렸겠습니까? 아니죠. 자, 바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필옵틱스 제가 보내드렸고 이제 여기 추천할 때 당시에 이월 이십일일 요렇게 보내드렸죠. 자, 그리고 다시 필옵틱스 매도 시점 정확히 이천이십사 년 사월 오일 여덟 시 오십오 분. 자, 그래서 필옵틱스 어, 삼만 칠천 원. 자, 앞전에 세력들 빠져나가는 신호 몇 번 알려드렸는데 오늘 호가창 패턴 보니까 조만간 매도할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우리 식구들 먼저 차익 실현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위 매도가에 걸어 놓으시고 수익 실현하신 분들께서는 저에게 숫자 일이라고 답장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서 필옵틱스 우리 식구분들 정확히 아까 삼백이십이 분보다 더 늘어가지고 사백육십팔 분에게 제 개인 번호로 이렇게 또 연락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삼만 칠천 원이죠. 자, 그러면 여기 삼만 칠천 원 제가 진짜 딱 공유드린 시점부터 이까지 가서 아까 얼마라고요? 이백팔십 퍼센트. 네, 이백팔십 퍼센트. 공유드린 시점 이월 이십일일, 아 죄송합니다, 여기네요. 여기부터 이까지 딱 갔을 때 이백팔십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왔다 이겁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수익 실현 저한테 하신 분들 제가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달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러분 다 이렇게 문자 왔죠. 진짜 다 문자 와가지고 저한테 아 이렇게 수익 실현했다 이런 식으로 다 문자 와서 진짜 아 정말로 제가 수익을 다 안겨드렸어요. 진짜 천만 원 넣으신 분은 이천팔백만 원 버신 겁니다. 이백팔십 퍼센트니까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기준가가 정말로 중요하다. 기준가를 잡았을 때 이런 수익률을 내가 가져갈 수 있구나. 이렇게 여러분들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내가 여러분 주식을 감성에 맞게 아 이쯤 되면 떨어질 것 같네, 이쯤 되면 팔아야지 이런 게 아니에요. 정말로 내가 철저하게 계산해서 계획적으로 해야 돼요. 우리 집안일 하듯이 아니면 회사 일 하듯이 정확히 계획을 두고 우리가 실현을 했을 때 가장 이상적인 결과를 도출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 구간에서 내가 어떻게 기준가를 잡고 이 전략적인 매매를 하냐에 따라 정말 나의 수익률 이런 것들이 달라진다 이겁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근데 솔직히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기준가 잡으려고 하는데 내가 얼마에 잡아야 되는지, 무슨 근거를 가지고 그렇게 해야 하는지 이런 걸 조금 어려워하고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만약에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고, 아, 나 이거 어떻게 어, 어, 팔고 얼마에 뭐 팔고 하면 될까, 이렇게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진짜 걱정하지 마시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나 여기서 지금 팔아야 되나 뭐 이거 전체적으로 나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 마시고 여기 있는 제 번호 이팔칠오 칠삼오공 번으로 저에게 연락 주십시오. 저한테 제 여기 번호 나와 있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여러분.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하나 보내주세요. 숫자 일 번, 여기 숫자 일 번 그냥 하나 딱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지금 현재 구간에서 얼마까지 보고 또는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하면 되겠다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돈 안 받습니다, 여러분. 무료로 싹 다 제가 알려드리면서 여러분과 함께 할 테니까, 아, 나 이거 어렵네, 어떻게 해? 네, 연락 주세요, 여러분. 연락 주셔가지고 우리 제대로 시원하게 이거 잘 풀어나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돈 벌어요. 아시겠죠? 정말 뭐 저한테 여기 제 개인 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대한민국의 우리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주주분들 다 일일이 하나하나 챙길 수는 없더라도 저한테 연락 주시는 분들만큼은 제가 인연이 닿아서 백 퍼센트 함께 할 테니까요. 정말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저한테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제가 아까 종목을 드렸습니다. 그게 뭐였습니까? 필옵틱스였습니다. 필옵틱스. 그죠? 이 친구 제가 아까 문자 실제로 있는 거 다 보여드려가지고 수익률 이백팔십 퍼센트까지 여러분한테 보여드렸습니다. 자, 제가 갑자기 이 얘기를 왜 하냐? 여러분, 이제 칠월입니다. 칠월. 칠월 중순이에요. 좀 있으면 칠월 끝나가요, 여러분. 그럼 이제 이 분기 실적들이 사-, 하나같이 살살 올라옵니다. 또 이제 진짜 거북이 목 내밀듯이 슬금슬금 올라올 때가 됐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또 한번 찾아가 볼, 반드시 우리가 한번 지켜볼 종목이 있다 이거예요. 왜? 저점 만들 종목이 분명히 있으니까요. 솔직히 여러분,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여기서 사가지고 이까지 가봤어 봐요. 그러면 백 퍼센트 수익률이 넘잖아요. 그러면 천만 넘으면 천만 원, 일억 넘으면 일억이란 얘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 이 칠월 달에도 제대로 좀 반짝반짝거리고 이런 바닥 종목, 괜찮은 종목 잡아가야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바닥 저점 보는 패턴의 방법을 좀 알면 좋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럼 우리가 바닥에 있는 종목, 즉 지금 차트상 바닥을 만들었다던가, 즉 우리가 저점에서 이제 앞으로 갈 종목을 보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진짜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닥 종목을 좀 찾는 방법 네 가지를 제 관점에서 한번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좀 일단 켰습니다.
보시면 첫 번째가 차트 패턴 확인하기예요. 두 번째는 테마에 편입된 기업이 무슨 이제 관련 사업을 하는지, 그리고 현재 저평가 또는 고평가 상황인지 유통비율 확인하기. 이런 식으로 이제 저는 일단 여러분들한테 네 가지를 한번 설명드리고자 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바닥 종목을 어떻게 보는지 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시를 보여드릴 종목은 필옵틱스예요. 필옵틱스. 자, 보시면은 이 친구 최근에 삼만 칠천칠백오십 원이 가장 고점이에요. 사월 달에 엄청 올랐죠. 근데 자, 이 종목 그러면 이제 제가 뒤로 저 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갔을 때 그러면은 자, 여러분 옛날이에요. 이 언제냐? 이천이십삼 년 칠월입니다. 칠월에 이만 삼천 원까지 갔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한번 쫙 올랐잖아요. 쫙 오르고 떨어집니다. 거의 에베레스트 수준으로 이렇게 한번 꼭지점 만들고 떨어지는데, 그럼 대부분이 여기가 이제 쭉 이쪽 부분이 바닥이라는 거, 저점이라는 거는 여러분들도 인식을 하고 계실 겁니다. 근데 문제는 차트 패턴을 모른다 이거죠. 자, 보시면은 고점 찍고 또 고점, 고점. 자, 저점 한번 찍어볼게요. 저점, 저점, 저점. 이런 식으로 추세를 우리가 선을 한번 연결해 보면 추세를 계속 낮춘다는 걸 여러분들도 지금 보고 계실 겁니다. 마치 스키 점프대처럼 추세를 쫙 낮췄죠. 이러면 우리가 이 앞쪽이 솔직히 바닥이라는 걸 조금 인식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이런 차트 패턴을 우리가 좀 볼 줄 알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리고 점점 가보겠습니다. 점점 가서 자, 이때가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자, 이 앞을 모르잖아요. 근데 여기가 바닥이라는 걸 모르는 분들도 진짜 많다 이거예요. 근데 여기가 바닥이었죠. 자, 바닥이라서 이날 이월 이십일, 이월 이십일일 기점으로 자, 요날입니다. 이날 여러분 다, 자, 마우스 다시 올렸어요. 이날 이월 이십일일 기점으로 그 다음날 네, 갑자기 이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이 이월 이십일일 날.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됩니까? 쭉쭉 올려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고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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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점. 즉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만들면서 굉장히 네, 가파른 어, 상승을 만들어냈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여기가 바닥이었던 얘기예요. 그냥 아, 이거 떨어지네, 이제 나가리 됐다가 아니라 오히려 바닥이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바닥 종목을 잡아가지고 쭉쭉 올라가는 걸 가져가는 게 가장 베스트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 바닥에서 잡아가지고 여기서 잡아가지고 이까지 갖고 갔다. 그럼 스윙 관점으로 보면은 이거 수익률 몇 퍼센트입니까 여러분? 제가 한번 그어볼게요. 자, 여기서 이월 이십일부터 자, 여기서부터 이까지 한번 삼만 칠천 원까지 그었을 때 수익률만 이백구십이 퍼센트가 나와요. 그냥 딱 잘라서 이백구십 퍼센트 여러분. 그러면 이백구십 퍼센트면 이천만 원 넣고 이백구십 퍼센트면 돈이 이천구백만 원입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주식을 해야지 솔직히 말해서 정말로 돈을 잘 벌고 우리가 주식으로 앉아서 불로소득으로 그렇게 벌 수 있다. 이걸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는 항상 바닥을 잘 봐야 된다. 바닥을. 진짜. 그래서 지금 필옵틱스 여러분 만약에 지금 이거 이 바닥에서 잡았다 라고 하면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이백구십 퍼센트인데 천만 원은 이천구백, 일억 넣었으면 이억 구천이에요. 그렇죠?
자, 근데 이런 거를 제가 뭐 놓쳤겠습니까? 요거 제가 잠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요거 제가 쓰는 문자 바다라는 사이트인데, 여러분 여기 제 이름 석자 보이시죠? 여기 이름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름이 적히는 곳이에요. 이름 있어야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제 이름 적혀있고 실제 인터넷입니다. 여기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이시죠? 마우스 올릴 때마다. 여기에 제가 전송 내역을 보여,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전송 내역에 천대표 스윙 추천 종목 해가지고 필옵틱스 매수가 구천칠백 원이에요. 목표가 얼마? 어, 자, 보시면 별도 연락시까지 홀딩인데 일 차 목표가 삼만 원이에요. 보시면은 여기 이월 이십일 아침 여덟 시 오십오 분, 제가 딱 장 시작 오 분 전에 삼백오십일 분 저한테 여기 수, 스윙 종목 받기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요 분들한테 제가 어, 필옵틱스를 공유 드렸습니다. 여기 문자 내용 있죠? 좋은 아침입니다 이래가지고 문자 내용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이팔칠오 칠삼오공 번호로 문자를 딱 보내드렸어요. 그럼 여러분들한테 제가 보여드릴 게 뭡니까? 이월 이십일에 구천칠백 원에 진짜로 딱 왔는지 바로 볼게요, 여러분. 자, 이월 이십일 필옵틱스 얼마입니까? 저가 구천육백팔십 원이죠. 제가 구천칠백 원에 드렸죠. 구천칠백 원부터 진짜 삼만 칠천 원까지, 삼만 칠천 원까지 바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삼만 칠천 원까지. 자, 필옵틱스 삼만 칠천 원 매도 타점 문자 사월 오일 해서 사백육십팔 분. 아까보다 많이 늘었죠. 이제 제 영상 보시고 어, 연락 주신 분들에게 전부 다 포함시켜가지고 이렇게 연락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사백육십팔 분한테 필옵틱스 삼만 칠천 원. 그럼 아까 말했듯이 수익률 얼마라고요? 이백구십 퍼센트라 이거예요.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저점, 바닥 종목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어, 그런 이제 말까지 나오는 거예요. 바닥에서 사서 어, 어깨에 팔아라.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 어깨보다 머리 위에서 파는 게 가장 좋죠. 그래서 머리 위에 팔았잖아요. 이게 가장 베스트인 겁니다, 여러분. 진짜 우리는 바닥 종목을 이래서 가져가야 된다. 이래서 바닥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영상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직히 이 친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진짜 이 구간이 당연히 저점, 고, 고점, 어, 저점이라고 생각할 수는 없겠지요. 바닥이라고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 역시도 잘 대응하고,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저점 패턴 그 네 가지와 함께 더불어서 칠월달 요 종목, 바닥 종목 제대로 한번 내가 받아보겠다 하시는 분들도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이 칠월 종목까지 함께 드리고 대응까지 확실하게 알려드려서 저의 관점, 정보, 시야 다 여러분과 함께 나눌 테니까요. 이팔칠오 칠삼오공 제 개인 번호 열려 있습니다. 참고로 저 에스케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한테 에스케이 쓰신 분들 문자 와 막 이래저래 보내도 공짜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뭐 그렇다고 케이티랑 엘지는 뭐 연락 달라는 뭐 아 주지 마세요 이런 말 아닙니다. 똑같이 연락 주시면은 뭐 문자 하는데 보내는데 이십 원밖에 더 합니까, 여러분? 연락 주시면 제가 여러분과 함께 시원하게 이 주식시장 정말로 어, 개미가 아니라 개인 투자자가 되는 그날까지 진짜 함께 함께 한번 해볼 테니까요. 참고로 돈 안 받습니다, 여러분. 무료입니다. 여기 대문짝만 적을게요. 무료. 무료로 제가 여러분과 종목 대응 다 같이 함께 할 테니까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셔가지고 우리 멋지게 주식 한번 해보자고요. 아시겠죠? 네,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사랑한다는 말씀 드리면서 전 이만 가볼게요, 여러분. 천대표였습니다.